어, 새로운 곳이다. 친구들 놀라지 마. 같이 놀자.
야스고추 아
오른쪽은 막혀있네요. 왼쪽으로 가자. 응? 귀여워. 방금 약간 좀 생쥐 목소리 났어. 그게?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움의 댄스. 야, 귀여움 댄스. <laughs> 아, 친구 많다. 아, 이쁘다. 안녕? 아, 편안하다. 아, 어, 뭐야? 신기하다. 점프. 응? 왜 울어? 친구 운다. 울지마, 친구야. 친구 만나러 가보자. 친구야. 어디로 갔지? 어, 여기 있다. 너 거기 숨었지? 나 봤는데? 바로 앞에. 봤는데? 어, 저 있다. 친구야. 친구야. 너무 평화롭다.
맛보기였나? 됐다. 크, 냉지. 냉지 상승. 어? 안녕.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되는데. 뚜샤. 어? 친구야? 아, 귀여워. 아, 사과다. <laughs> 사과 더 줄까? 사과 더 먹고 싶니? 어? 따라온다. <laughs> 일로와. 아이, 귀엽긴. 어, 아니, 찍어, 찍으면, 내려 찍으면 나오는 줄 알았어. 가까이 가면 숨는다. 하이. <laughs> 귀여워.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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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게 못 올라오지 않니? 하이. 떼놓고 가야지. 어? 이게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사과다. 사과. <laughs> 맛있어? 기다려봐. 사과 줄게. 여기로 와. 자, 사과. 아, 요타마, hi hi. Welcome.
아, 사과 어디지? 사과. I'm really good. <laughs> 아, 귀여워. 어디가? 오, 집으로 안내해주는 건가? 가자. 이제 안 숨네, 친구. 어, 머리에 입시, 입이 네 개 있으니까 넌 사, 음, 사프리, 사프리, 음, 사이비? 사이비? <laughs> 음, 사순이, 사순이 하자, 사순이. 사순아. 네, 네, 네이밍 센스, 어, 어쩔 수 없는걸. 어? 사순아, 일로와. 너 못, 어? 사과다. 너도 같이 올라오게 해야 되는 거니? 어? 점프하네? 응, 여기서 점프하고 점프 한번 더 해. 그치? 점프! 점프! 어? 오! 전자식이구나. 미안, 나는 수동인 줄 알았어. 사순이. 어? 너? 내 능력을 따라할 줄 아는구나. 뚠, 뚠. <laughs> 아, 귀엽네. 사순이. <laughs> 귀엽다. 어, 얘도 친구 아니야? 얘네 친구 아니야? 아, 그래. 네가 아래로 가라. 근데 위에 가면서, 어? 아, 아깝다. 사순이를 실험해볼걸. 어? 사순이 어디 갔어? 어? 뭐야, 너. 너 언제 올라갔니? 너 위로 가. 내가 아래로 갈게. 그렇지. 잘한다.
그치? 아, 애 키우는 기분이 이런 느낌일까? 떨어져. 사과 줄게. 맛있어? 헛? 일로와, 사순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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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순아. 난 여기 있는데? 사순아. 아, 난 여기서 떨어지면 되는구나. 하, 놀랐잖아. 같이 가는 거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굴러가는 것 봐. <laughs> 여기 한번 갔다 가자. 사과다. 도전과제 달성. 사과. 응? 또 따라가면 되는 거야? 잠시만, 나 여기 한번 갔다 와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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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순아. 사순. 사순아. 재시작 없어? 아, 실수했어. 사순이 집 따라갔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사순이 인사한 건가? 나한테? 인사한 거 아니겠지? 따라오라고 한 거 같은데. 아, 미안해.
사순이 집 어떻게 가지? 아래로 가면 있으려나? 사순아, 어, 사순아, 안녕. 여기 사순이 있니? 얘들아, 사순이 못 봤어? 잎이, 잎이 네 개 달린 친구인데 내 친구를 놓쳐버렸어. 안녕. 어, 사순아. 미안해. 고마워. 고마워, 사순아. 이제 안 따라오는 거야? 친구 많이 있구나. 갈게, 사순아. 헤이. 이제 안 따라오네. 갈게. 안녕. 아, 인사해주는 거였구나, 애들이. 안녕. 안녕. 다들 잘 있어. 고마워. 조심해서 갈게. 다음에 보자. 어? 아, 미안. 다시, 다시 왔어. 길을 잘못 들었다, 얘들아. 어, 어, 안녕. 안녕. 어, 아까 거기 길이 맞았네. 어, 미안. 안녕, 안녕. 음, 아니, 어, 안녕. 내가 착각을 했지 뭐야. 음, 이렇게 오는 게 맞았었네. 사순이 안녕. 갈게, 진짜로. 안녕. 어, 머쓱. <laughs> 어, 마지막에 머쓱. 이제 왼쪽으로 갈 차례. 여기로 가면, 음? 여기 뭐 있어? 뭔가 있나 본데?
뭐야? 아, 속았다. 어, 아닌가? 여기 사순이 집 가는 길 아니야? 아, 망했다. 아, 어, 안녕. 어, 안녕, 얘들아. 어, 안녕. 아이, 내가 길 잘못 들었지, 뭐야. 어, 다시 만나서 반가워. 인사 한번 다시 싹 해주고 갈게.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다시 만나서 반가워. <laughs> 어, 사순이 안녕. 미안해, 내가 실수로 잘못 왔어. 길 착각해버렸네. 어. 입구 좀 두 개 만들어야겠어. 약간 무한해지네. 그니까 작별 인사했는데 계속 가네. 음, 이제 사순이랑도 진짜 바이다. 바이바이. 이제 진짜 안 만난다. 물론 만나고 싶지만.